사쿠라이!
오늘 내가 밤새 편집을 하려면 일단 편의점을 가서 콜라를 사와야 돼.
사쿠라이!
펩시인가요?
몬스터도 하나 사와야 돼.
뭐
사키라이.
코카콜라 아니에요.
풀도핑, 아예
펩시지.
백 개 감사합니다.
코카콜라지. 누가 어디다 펩시를 비벼. 와, 씨.
아!
백 개 감사합니다. 잘했어.
실수하네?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메모장에 적어 놓을게요.
와.
감사해요.
<laughs>
야, 나는 어? 배달 음식 시켜서 펩시콜라 오면 안 마셔. 당연히 코카콜라지. 와.
근데 그 정도로 안 먹는 이유가 있어?
아, 안 먹지.
아, 저는 그냥 있으면 먹는 거라.
아, 맛이가 없지.
난 탄산이면 다 좋아.
일단 저는 살았습니다.
<laughs> 뭐야 이거?
다섯 팀? 나 오, 나 오파트감?
뭐야?
어, 뭐야?
What the heck?
어떻게 푼 거야?
으아나.
꿀집 라인 내렸다.
확인 확인. 바로 잡을게요. 예.
어, 이거 그렇네.
야비. 아, 프레임 드랍. 내 바닥에도 있네.
바로 잡았어요 꼴찌.
나이스.
음, 나랑 할 때 그렇게 느낌이 없더니.
어, 기절?
아이.
나이스.
아 뭐야 이 저기였구나 얘.
가야 돼? 간, 간다.
이 층, 이 층.
아, 나 머리가 없...
아 럽샷.
녀석 스콜피온으로 킬을 내고 있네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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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간이병원인가? 상점인가? 어, 뭐야? 와, 나 죽을 뻔했네. 차고집. 하나 더. 밖에. 밖에 너 왼쪽, 왼쪽. 풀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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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대.
잘한다 잘한다.
아, 산호 요즘 잘, 아, 그러니까 하긴 하는데 예전만큼은 아니야.
일단 들어갈게.
보그 백이십오 방향 개멀리. 와, 몇, 한 여기 있다 있다.
사람.
백, 백십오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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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들었, 들었어, 들었어.
차 카페 쪽 카페 쪽 카페 쪽.
시체 못 먹었는데. 끝.
뭐야, 멋있어.
아, 이게 스카가 이게 원래 있었나? 여기 그 동, 동글뱅이 이거, 이거, 이거? 이거, 이거 돌리는 거? 원래 있었나? 아, 하도, 하도 바뀌니까 다 새로워, 그냥. 위치 확인 안 되고.
진짜 뒤지게 못 쏜다.
그런데? <clears throat>
백... 얘 필. 쪽에 있는 거. 어딜 도망가?
어디 봐줘야 돼?
파, 파란 집 하나 있는 거고 내, 내 집 있는 거 같아. 확실히 몰라. 앞집 있다.
아, 이거밖에 없는데 얘네.
뒤로 빠져.
일 층 내려왔어.
응, 뒤로?
헤이! 디귿자에 권총 있고.
아직 교전 계속하고 있었거든 얘네. 조심해 그 집. 없어? 클리어?
어, 이 집은 큰.
뭐?
옆집 사운드. 또 봐서.
나이스. 바사.
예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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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업 좀 디귿자.
가는 중.
나 에이알 좀 먹고 갈게.
얘 총, 얘 총이 없나 본데. 오케이 오케이.
삼 층 창문 안 보이고 옥상 안 보이고 이 층 안 보이고.
얘 권, 얘 권총이었는데. 예. 그렇다면 이걸 냠냠 해주고
들어가. 다 숨져. Come on. 있어. 이 층. 일 층. 이 층 계단. 여기.
한 칸 더인가?
한 칸 더. 몰라. 왼쪽 오른쪽 몰라 여기서. 오! 털렸네. 한 팀이 더 있나? 있어. 아파트. 내 오른쪽 아파트. 아, 눈에 못 꼈어. 뒤에서 들린 거야 방금?
오른쪽 앞.
나랑 나랑 붙은 아파트. 가슴 파간데.
시중.
피 감는다.
푸시 할 거예요 지금. 아, 나 먹었다.
삼 층. 풀대 풀대 풀대. 뭐지?
차가 지나다니긴 하는데 나 애들 타고 있는 거 두 대 지나가는데 얘지.
아, 똑같아 똑같아. 확인했어. 차 없겠다 그럼 여기. 그럼 우리는 일단 여기로 먼저 갑시다.
킹 찍은 집에 한 squad 있습니다. 한 squad.
와!
음, 여섯 개 레드 존이네.
<clears throat> 튀어, 튀어, 튀어. 안으로 들어가.
근데 저기서 지금 안 볼 때 붙으면 진짜 개꿀이긴 한데.
어, 런한다. 능선으로 런하는데요?
능선 왼쪽 능선?
어, 뭐야? 아니 아니요.
저 사, 사람
뒤로. 오른쪽 뒤 능선. 저 유해집인데.
나 일단 나 차 살릴게.
있는데?
설마 레드 존에 맞겠냐? 이거 아무것도 안 맞는 레드 존이야.
여, 여기, 여기 필드에 있어. 여기 필드에. 여기 능선.
해줘라. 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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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샷. 어디서 쏜 걸까?
찾았어. 찾았어. 능선이야. 이 식생 때문에 안 보일 거야. 나무 뒤에 있거든?
어.
머리 한 대.
아, 이걸 왜 안 줬다 이러는데 헤드를 왜 맞춰?
홀리 쉣. 혹시 왼쪽으로 나 쏘려고 각 잡는 거 혹시 봐줄 수 있니? 내가 붙, 만약에 붙는다면?
내가 만약에 붙는다면.
왼쪽?
왼쪽으로 붙는 거면은 내가 왼쪽으로 저렇게 능선을 깎을 건데 그쪽이 보여? 그거 해줄 수 있을 것 같아?
아, 씨, 오른쪽 능선도
왼쪽 뭐야?
아, 이거 안 되겠다.
있는데.
안 돼, 안 돼.
야, 내 우리 차 터트리면 안 돼, 얘들아. 오, 나이스.
두 대, 두 대 확인했고.
대기죠?
아, nice nice nice. 얘 어디 갔지?
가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, 도로가, 도, 도로가 한 대.
가는 게 낫지 않나요? 오른쪽 능선도 있는데.
도로가 저기 바리게이트 엎쳤고.
선생님들?
네, 쟤는 잡고 움직일게요. 버기를 타든 뭘 하든. 가, 가, 갇혔거든?
얘가 같은 팀인가? 동건가?
한 대. 다시.
버기를 타고.
쟤 완전 갇혔어. 왼쪽 붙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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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었다!
봐줘. 제마 봐줘.
어, 뚠뚜룬 뚠 뚜룬 뚜룬 뚠.
그리고 끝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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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, 오케이 오케이 nice.
어때, 멋있죠? 멋있다고 말해요, 빨리.
Nice nice. Shelter 먹고 계시, 뭐 쉘터 먹고 있을까? 아니 단풍나무? 아니 프리즌까지? 쉘터 한번 쓱 딱 쓱 보고.
프레드 가자, 그냥.
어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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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친다, 야.
기름 나 저기 프리즘 이거 박으면은 한 번 오갈 거밖에 없다. Airdrop ping 찍을게.
정면에 보급 백십.
파란 핑 보급. 사크라이!
맨날 유튜브로 보다가 처음 생방 옵니다.
오른쪽.
사키 라이.
아. 이거.
보이는 거 없어. 비었다 비었다. 있다.
정면. 뭐야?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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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왜 안 보이지? 그 위에서 봐봐 제마야. 약간 볼 수도 있거든. 이 미니 소음기고. 반타클. 차 두 대 박혀있다. 폭 하나 깎게.
안 보이는데 내 쪽엔.
하나 오른쪽 뛰었다.
차, 차 확인.
차 쪽에, 차 쪽에.
폭 하나 더 깎게.
나 저도 붙을게요. 뒤에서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.
어, 이제 붙어도 돼. 음, 이제 붙어도 돼.
각이 안, 안 나와서.
수류탄 하나 더 넣었어.
화염병 제대로 들어갔다 이거. <clears throat> 이거는 밀 필요는 없어.
음. 라마, 라마.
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샷을 안 맞는다면 우리가 유리하기 때문에. 쟤네 샷 맞네. 잠깐만. 아, 야, 차고집에서 맞는다. 차고집이래. 저기 사집. 이거 푸시 조심해야 돼. 사집 그 각 안 나오게.
정면, 정면.
이히, 넌 죽었다.
기절 하나 기절.
Fire in the hole.
하나 더 넣는다. 수류탄 하나 더 넣는다. 말했어.
음, 와, 맛있겠다.
몰라. 확실히 몰라. 확실히 몰라 이거.
수류탄 하나 더 넣었어. 조심.
어우, 맛있어.
끝난 거 맞나? 끝난 거 맞고.
끝난 거 맞아?
큰 집 창문 안 보이고 꿀집에 박혀있고.
맛있는 파밍 시간 연막입니다. 음.
쪼꼬 뚜두콩.
저도 맛 좀 봐도 되나요?
감사합니다.
다집에서 나와야 되고.
이렇게 해줘.
감사합니다. 아, 안녕하세요, 밤님.
누구세요?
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
<laughs> 사랑해요. 차는 이제 필요 없을 것 같고. 나왔다! 큰 집 들어갔고. 인원수 많진 않아 보여. 쟤 나온 거 아니야 방금? 아니구나.
아, 아직은 없어.
네, 다 나왔다.
잘못 봄 잘못 봄.
어디? 왼쪽, 오른쪽?
녀석.
그 우리랑 가까운 이 층 집, 먼 거 말고 베란다 있는 집.
말해줘.
혹.
쟤만 샷 들어오고 계속. 그 자리 바꿔야겠다.
이 층 확인.
그냥 걔 가만히 시즈 받고 있거든요. 이거 에스알에스로 잡았다.
뺐어. 뺐어.
아, 오케이.
나이스. 바꿔 피 터지는 거. 고통의 향연이구나. 왜 안 나오지?
그냥 위에서 찍으면 죽으면 되지 뭐. 차가
차 있네.
차 있네. 차 있네.
있네 위에 지금.
나 뒤로 슬슬 빼는 중. 나왔어요.
한 대. 쟤네를 안 밀면은 우리가 삼각인데 얘네 총 두 명? 쟤 먹어봤자 지금 필드 아니야? 그치? 그러면은 일단 여기에는 먹혀있어. 팔각정 먹혀있을 확률 높아. 쟤네 교전한다. 오른쪽 백육십 쪽이랑 교전하는 것 같은데?
보급 바꿨고.
일단 여기서 홀드 한번 하자.
저 뭐야, 사람이잖아. 아이 쓰리 또?
하나 더 있어? 연막에?
예. 그, 그 쓰리 히트인데. 아이, 아깝다. 까비.
연막 안에 있는 거지?
네.
음.
여기 가면서 저거 건드리면 되고 보급은.
무능.
너가 지금 건드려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봐줄게.
조끼가 다 터졌기 때문에
연막이 많으려나?
근데 얘, 얘네한테 슛 날라오던 애들 각 나올 수도 있어. 쟤마 조심하고.
음, 나 그거 다 보는 중인데 일단 안 보임. 여기 팔각, 팔각정 라인 먹으려면 자리 있다가 빨리
연막이 폭 제 거예요.
수류탄 나오는데 연막 쪽에 수류탄 나왔어.
먹어야 되고.
가까이 있네?
그거 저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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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, 너야? 아. 저 연막 많은가 보다.
돌산 넘어오는 거 없고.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한 대쯤 맞았겠지.
몇 시 도착이야? 아, 얘 개무섭게. 아, 연막이 몇 개야? 되게 오래 버티네. 왼쪽 나왔다.
올라와봐 올라와봐.
괴롭혀줘야. 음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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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얘네들은 우리랑 너무 멀어.
수도 살살 올라오면서 견제해 그거. 여기서 쟤네 각 다 나온다 이거.
음.
자리 좋아 내 자리. 아 저기, 야, 저기 먹어야 돼. 야 이백, 이백사십, 이백사십, 이백사십.
오른쪽 뛴다. 오른쪽 뛴다.
오케이 그거 봐 그거 봐 그거 봐 그거 봐. 그거 눕혀줄 수 있어?
음.
확살했고. 저기
눕히라면 눕혀야지. 아, 이거 나슛인데 밑에서 다 쏜다. 야, 녀석아, 왜 그래.
죽은 거구나. 쟤 풀대 아니잖아 그지? 이거 여기 오, 오
아, 너구나. 쟤 쓰리 히트.
오케이
아, 오케이, 오케이,
걔 잡았고, 걔
바, 바로 올라오세요.
오케이.
잡았고.
바로 바로.
이거 능선 하나 뛰어. 네.
어딘지 몰라. 살릴 수는 있어. 엉디살. 수투가 이쪽 너 감는 것만 봐주고 나 two stack 바로 와야 돼.
어, 이거 산 다음에 이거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으로 깎는 거 조심.
만져줘.
이쪽.
여기서 그럼 한 군데를 밀.
뒤에 프락스 하나 있어. 그, 이거 나 마킹한다?
아 해해 마크해 마크해 마크해.
아, 뛴다, 저 왼쪽으로. One hit, two hit. Three hit. 아, 개! 개! 새끼야! 내 거야, 임마!
오른쪽인데. 응.
앞에 하나 확인, 백칠십. 점프 뛰는 거 확인. 넌 뭐야? 팔각정 뒤에 two hit인가 쓰리 히트인가?
네, 얘 뒷각 잡았고.
어차피 푸시 못하고.
이거 내 쓰리디 핑 쪽, 이쪽 어디에 있어?
얘 어디서 맞은 거지 그러면?
프락치?
저기 있네.
나 하이 레벨 두, 두, 둘 남았어.
그리고 팔각정, 팔각정 뒤에 하나 확인.
둘 남았어. 둘 남았어. 야 여기 끝 아니니?
팔각 뒤에 하나 있고. 팔각정 뒤에 하나 있어요, 일단. 여기 있네. 둘인가 보네. 이거 이겼, 이거 푸시하지 마봐요.
아 팔각정 확인. 붙었다 팔각정에.
푸시하지 마요, 지금 누나.
팔각정에 있어?
자기장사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
응.
쟤 죽었다.
지금 갑시다.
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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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쓰리히트 쓰리히트 쓰리히트.
기다, 기다려봐요. 기다려봐요.
끝 끝 끝 끝 끝. 제제.
나?
아, 폭탄 들고 가고 있었는데. 어, 허무해.
나이스. 그룹핑, 저 그룹핑 지렸죠.